오전까지 내린 약한 비로 미세먼지가 옅어지면서 오랜만에 나들이 하기 좋은 주말이었습니다. 대전에서는 수학체험 한마당이 열려 학생들의 시선을 끌었고 벼룩시장에서는 나눔을 실천하려는 시민들로 붐볐습니다. 주말 표정을 이승섭 기자가 전합니다.
또래들 앞에선 중학교 1학년 학생. 주사위를 던지며 배울 수 있는 확률 이론을 설명합니다.
통계적 확률은 많이 할수록 2분의 1과 가까워진다는 이론인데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들은 엄마와 함께 나선형 나무를 만들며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황금 비율의 원리를 자연스레 배웁니다. 책으로만 배우던 수학 이론을 학생들이 손수 놀이로 만들고 이를 함께 체험하는 대전 수학체험 한마당. 어렵게만 느껴졌던 수학이 한층 가깝게 다가옵니다.
놀이를 통해서 머리를 쓰니까 수학이 재밌어지고 다른 공식들도 그냥 저절로 그냥 외워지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붉은 단풍이 내려앉은 화폐박물관 광장에는 작은 벼룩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누구나 평소 쓰지 않는 물건을 내놓고 필요한 물건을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수익금 일부는 어려운 이웃에게 전해져 나눔의 의미를 더합니다.
예, 아이들에게 경제관념도 좀 알려주고 또 기부를 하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 일이고 기쁜 일인지 또 그런 마음도 알게 좀 해주고 싶어서.
오늘 오전까지 5mm에 못 미치는 약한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가 걷혀 대부분 지역의 대기질은 보통 수준을 되찾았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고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면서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